안녕하세요, 소리아입니다. 턱관절로 고생하시는 분 많이 계시죠? 입을 벌렸을 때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 벌리는 것 자체가 어렵다거나 그것 때문에 두통까지 오게 되는데요. 음, 턱관절 장애를 조금 쉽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측두엽을 자극하는 겁니다. 어, 먼저 입을 한번 그냥 벌려볼게요. 아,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손가락 세 개 정도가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들어간다면 문제가 없는데 어떤 분은 아무리 크게 벌려도 손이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관절 쪽에 문제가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좀 풀어주면 좋은데 직접적으로 손을 턱에 대는 것도 괜찮지만 그보다는 조금 위쪽 측두엽을 자극하면 조금 효과가 있어요. 어, 머리의 옆쪽 부분을 풀어주시면 되고요. 문질러 볼게요. 손에 도톰한 부분을 이용하셔서 문질러 주시고 입을 최대한 벌려보세요. 그러면 입을 벌어질 때마다 근육이 함께 움직여지는 게 손에서 느껴집니다. 그 부분을 조금 더 풀어주시면서 측두엽을 가만히 문질러주세요. 계속 입을 크게 벌려가시고 자, 그 다음에 입을 벌려보시면요. 처음보다 조금 더 많이 벌어져 있고 손도 좀 넉넉하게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머리를 약간 문질렀을 뿐이지만 조금 머리가 개운해진 느낌도 드실 것 같습니다. 그러신가요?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